에헤요 야 어여라 난다 뒤어라 허송세월을 말어라. 금수강산 삼천리 풍년이 오니 한 사발 두 사발 한포고복이라. 일망무제 너른들에 가득히 심은 곡식은 농업보국 단 후에 학발 양친을 봉양하세. 정든님아 오실 테면 버젓하게 나오지요. 꿈속에만 오락가라 구곡 간장을 다 태운다. 낙동강 700리 포곡새 울고요. 이강산 삼천리 무궁화 비누나. 백두산 천지가엔 백학이 더울대고 한라산 백록담엔 기린이 뛰논다. 에헤요 야 어여라 난다 뒤어라 허송세월을 말어라. 석탄 백탄 타는데 연기나 펄펄 나지요. 이내 가슴 타는데 연기도 김도 아니 나네. 열두 주름 치마포 갈피갈피 맺힌 서름이 초승달이 기울면 줄줄이 상상이 눈물이라. 옥난간을 의지하여 등소 한 곳을 비부니 가슴 속에 깊은 시름 억제할 길 바위 없네. 한잠 자다 깨어나서 거문고를 희롱하니 창밖에 섰는 배가 우줄우줄 춤을 추네. 시냇가에 빨래 소리 오드락 똑딱 나는데 아롱아롱 버들잎은 정드님 얼굴을 가리누나. 에헤요 야 어여라 난다 뒤어라 허송세월을 말어라. 운다고 옛사랑이 다시 오기 만무인데 원수의 미련이 남아 그래도 못 잊어 눈물이다. 운다고 간 사람이 다시 오기 만무련만 원수의 미련인가 그래도 울고야 만다네. 알뜰살뜰 맺은 사랑 울며 불며 헤어지니 아프고 쓰린 가슴 어이 달래 진정하리. 시시때때로 그리님을 꿈속에 나 잠깐 보렸더니 월침삼경 깊은 밤이 지새도록 아니오네. 호호탕탕 넓은 물에 두둥실 뜬 저 백구 십리파광 해지면서 상거상내 날아든다. 에헤요 야 어여라 난다 뒤어라 허송세월을 말어라. 만하 천봉에 백운이 뭉게 떠오르고 녹음방초 승화시에 새울음도 흥겨워라. 새가 울고 꽃이 지니 봄도 이미 늦었는데 한 번 가신 우리님은 오실 줄을 모르시나. 시내가에 집을 짓고 한가로이 살아보니 풍월에 흥이 겨워 주체할 수 바이 없네.
비로봉에 올라서서 좌우 산천 굽어보니 12,000 봉오리가 구름 밖에 솟았구나. 만리 장공에 애루와 뜬저배야 게 잠깐 오너라. 우리님 소식을 물어보자. 사랑하는 우리님을 애루와 보고 지고 무소식에 우리님을 애루와 언제 보려나. 에요 야 어여라 난다 뒤여라 허송세월을 말어라.